고작 종이 한 장이잖아? 엽서 왜 사? 어디다 써? 엽서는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상품인 것 같아요. 가장 많이 판매되기도 했고 이벤트 선물로 드려도 반응이 좋거든요. 하지만 그만큼 호불호도 갈리는 편이에요. 손으로 직접 글을 적어야 한다는 점, 한 장의 종이라는 점 등 여러 이유로 엽서를 선호하지 않는 분도 계시죠. 그렇지만 꼭 글을 적지 않아도 방을 꾸미거나 선물을 보낼 때에도 활용할 수 있다는 엽서만의 장점이 있어요. 비록 한 장의 종이지만 우리는 그 안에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죠. 특히 아티클로젯의 엽서들은 뒷면까지 디자인되어 있어 더욱 풍성한 작품처럼 느껴진답니다. 저는 편지 쓰기, 일기 쓰기를 좋아해서 엽서도 참 좋아하는데요. 저와 같은 취향을 가진 분들을 만나면 너무 반가워요. 전에 어떤 손님이 그러셨어요. 왜인지 카톡이나 DM으로는 전달되지 않는 마음까지 정성껏 담을 수 있다고. 그것이 엽서를 사랑하는 이유라고. 저도 정말 동의해요. 아티클로젯은 엽서 맛집이 될 거예요. 고르는 재미에 푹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작품 같은 엽서들을 만들어갈 거예요. 앞으로 더 다양하고 예쁜 엽서, 앞면은 물론 뒷면까지 기대되는 엽서, 몇천 원이 아깝지 않은 특별한 엽서를 여러분께 선보이고 싶어요.